햇빛을 거의 다 차단하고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. 잠자기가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썬팅도 안 돼 있거든요, 제 차량은. 제 모델 3는 틴팅도 하지 않아서 바깥 햇빛이 정말 강하게 들어오는데요. 이 매트를 이렇게 앞 유리, 뒷유리, 그리고 옆 유리까지 모두 차단을 하고 나니까 상당히 아늑해졌습니다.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요. 지금 이쪽에 햇빛이 강하게 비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살짝 들어볼까요? 네, 엄청 밝습니다. 밖은 지금. 워낙 차량 내부가 잘 보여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들여다보는 경우가 많거든요. 특히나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신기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 한 가지 단점이라면 설치하는데 조금 <laughs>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습니다. 위쪽에 글라스 루프는 완전히 개방이 돼서 하늘은 잘 보이고요. 네. 앞, 뒤, 옆만 차단을 시키는 방식입니다. 프라이버시 스크린 모델 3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선 바이저를 풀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제 뒤쪽으로 와서 이 적당한 위치에 이 뒤쪽은 또 이렇게 고무 흡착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뒤쪽 적당한 위치에 고정을 시켜주고요. 네, 이 왼쪽도 원래 판매자의 설명에도 나와 있지 않은데요. 제가 한 가지 팁을 발견했어요. 여기 옷걸이를 이용을 하면 괜찮더라고요. 이쪽 중간이 좀 처질 수가 있는데 옷걸이 쪽에 한 겹 걸어서 목걸이를 닫아주면 됩니다. 네. 그러면 중간에 잘 걸리죠. 이렇게 하면 이제 네 곳이 고정이 되었고, 이제 이 아래쪽에 늘어뜨려진 부분만 이렇게 유리창 틈 사이로 잘 고정을 하면 되는데요. 신용카드나 카드키로 이렇게 틈 사이로 밀어 넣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. 뒤쪽은 그냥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선 바이저 쪽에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. 선 바이저를 위로 이렇게 밀어서 받쳐주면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할 수가 있더라고요. 설치하는데 약 한 5분 정도는 걸리는 것 같고요. 이제 몇 번 해보다 보면 능숙해지면 1, 2분 안에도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이렇게 밝은 대낮이에요, 지금 현재.